지금 살아있다. 지금 행복해야 한다. 네. 유명한 명언이고 널리 알려진 익숙한 이야기죠. 지금 순간을 즐겨라. 같은 내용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와 같이 유명하고 널리 알려진 명언을 반복하고 전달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지향하는 바는 오직 삶의 그 현실, 거기에서 느끼고 체험되고 살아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응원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에만 살아있다는 곰곰이 되새겨 곱씹어 보셔야 합니다. 지금에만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 미래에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에만 살아있습니다. 이 글자, 문장에 써져 있는 글자 내용으로는 아, 너무나 좋은 내용이다. 아, 진짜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으로 끝나면 나의 삶의 현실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에 집중하면, 그래, 내가 옛날에 많이 고민하고 자존감도 되게 낮았고 자기학대도 많이 했다고. 그러기만 해? 아, 이렇게 살다가 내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이렇게 살다가 진짜 쫄쫄 굶는 거 아니야? 등등의 미래에 대한 불안, 초조, 두려움, 내 마음 구석구석에 침잠해서 살아가고 있잖아. 이걸 한순간에 다 해소할 수는 물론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에만 살아있는데 과거의 나의 열등의식, 좌절감, 상처, 아픔, 슬픔은 나와 무슨 연관이 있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금에만 살아있는데 미래에 대한 걱정, 근심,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내 머릿속에, 내 생각과 인식 속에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기에 내가 끄달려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억지로 이를 쳐내려 하고 이 악물고 저리가 비켜! 난 멋지게 살 거야 라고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실체를 그대로 직시하시고 그걸 통찰하는 지혜를 갖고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이러쿵 저러쿵 해도 나는 지금에만 지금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 그대로 이 육체적으로 지금 마음적으로 지금에만 살아있는 겁니다. 좋은 일 있고, 아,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좋은 거 얻고 그것이 다 사라져 버리고 나한테 또 우울한 일 있고 침해하는 일들이 벌어지면 어느새 나는 피해의식과 좌절감과 열등의식에 빠져보면서 움츠러드는 지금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거에 끄달리시면은 계속 인생은 영원히 행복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과감하게 지금을 직시하십시오. 내가 어쨌든 미래에 어떻게 될지 그건 다 허상과 꿈속의 이야기입니다. 왜 거기서 헤매고 망상 속에 살면서 고통 속에 삽니까? 저는 시청자분들께 무엇 하나라도 인생의 황금 같은 무언가를 건네드리고 싶고 전하고 싶은 것이 저의 커다란 보람이고 행복입니다. 인생, 아, 그렇구나. 저렇게 살아보니 아, 그런가 보구나. 많은 시행착오와 그런 걸 겪으면서 그런 거가 오롯이 추출되고 그렇게 하면서 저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구나. 별거 아닙니다. 인생. 네, 지금만 살아가면 됩니다. 뭐 과거에 어쨌다 어쨌다 저쨌다 다 그거 허상입니다. 지금을 즐겁게 멋지게 사시기를 바랍니다.